안녕하세요, 꿈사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제품은 LG전자의 보급형 스마트폰 LG Q51입니다. 엘지 스마트폰은 V 시리즈, G 시리즈, Q 시리즈, X 시리즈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G랑 V는 고성능 플래그십 모델이고요. Q 시리즈는 중급형, X 시리즈는 실속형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뭐 중급형, 실속형 할 거 없이 저는 그냥 Q랑 X를 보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하는 이 Q51 보급형 이 Q 시리즈입니다. 개봉기는 인트로에서 봤으니까 생략하고요. 제품의 특징, 디자인, 게임은 돌아가는지, 사진 결과물은 어떤지, 스테레오 사운드는 또 어떤지, 인터넷 서핑은 잘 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펙을 먼저 보면요. 육 점 오형의 에이치디 플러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아, 대화면이라 영상을 시청하거나 게임을 즐길 때 높은 몰입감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욕심을 좀 내보자면 풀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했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프로세서는 미디어텍 엠 칠 육칠육이, 무게는 이백사 그램, 램은 삼 기가바이트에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외장 메모리 지원합니다. 삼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 금방 사용하기 때문에 사진도 찍고 게임도 즐기고 좀 여유롭게 스마트폰을 이용하시려면 추가로 외장 메모리 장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는 전면에 싱글, 후면에는 일반각, 초광각, 그리고 심도 카메라까지 후면 트리플 카메라 탑재했고요. 특이하게 사운드를 살펴보면 보급형인데도 스테레오 사운드를 지원합니다. 반면에 엘지 스마트폰 오디오 하면 기본으로 탑재된다고 생각했던 하이파이 quad 디랙이 빠졌습니다. quad DAC 빼고 스테레오 탑재하고, 그리고 밀스펙이라고 불리는 미 국방부 군사 표준 내구성 테스트를 통과했는데요. 뭐 습도, 고온, 저온, 분진, 충격 뭐 이런 테스트들을 통과해서 좀 강력한 내구성을 갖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방수도 지원하는 건 아닙니다. 삼십만 원대 제품 중에 방수까지 지원하는 제품 찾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대화면답게 배터리도 사천 밀리암페어 시의 대용량 배터리 탑재했고요. 오늘 리뷰하는 색상은 프로즌 화이트입니다. 가격은 삼십일만 구천 원. 디자인 특징 살펴보면요. 대화면에 베젤의 두께는 조금 있는 편입니다. 전면 싱글 카메라 부분은 물방울 노치가 적용됐고요. 그리고 색상을 보면 이 프로즌 화이트가 뭔가 하늘색 같은 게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 뒷면을 보면 이 테두리 부분에 살짝 깎아놓은 것처럼 살짝 경사가 져 있습니다. 처음엔 이게 보호필름 붙였나 했는데 그건 아니고 디자인적인 포인트더라고요. 조작부도 보면요. 우측에 유심과 마이크로 에스디 넣을 수 있는 트레이, 전원 버튼이 존재하고요. 윗면에는 마이크 홀이 있고 좌측에는 볼륨 버튼과 구글 어시스턴트 키가 존재합니다. 구글 어시스턴트 버튼은 설정에서 on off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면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와 마이크 홀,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포트, 스피커가 있습니다. 참고로 스테레오 스피커로 전면부에 있는 수화부도 스피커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를 좀 더 자세히 보면요. 좌측부터 오백만 화소의 초광각 카메라, 이백만 화소의 심도 카메라, 천삼백만 화소의 일반 카메라가 탑재됐고, 제일 우측에 마치 카메라인 듯 플래시가 카메라 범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게 트리플 카메라인데 마치 쿼드 카메라 같은 느낌도 납니다. 그리고 요 바로 아래 지문인식 센서도 있습니다. 엘지페이 지원하는 제품이라 결제할 때 요 지문인식 사용하시면 좀 더 편리하실 거예요. 카메라 스펙 아무리 말해봤자 사진 결과물 없으면 소용없죠. 그래서 주간, 야간 다양하게 촬영한 사진 결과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후면 카메라 일반각으로 촬영한 거고요. 지금 보시는 건 후면 카메라 광각 사진입니다. 두 장을 함께 놓고 비교하면 색감 차이는 조금 있는데 뭐 결과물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실내에서 일반각으로 촬영한 음식 사진입니다. 여기서 아웃 포커스가 적용되면 이렇게 느낌 있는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두 장을 비교해 보시면 배경 흐림의 정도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아 깜짝이야. 셀카도 아웃 포커스를 지원해서 배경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좀 배경이 흐려지면 조금 더 느낌이 살아나요. 아웃 포커스 적용 전후 비교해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이번엔 야간 일반각 사진이고요. 바로 야간 후면 카메라의 광각 사진입니다. 야간 일반각과 광각 사진 비교해보면 이런 모습인데요. 그냥 제 의견은 야간 광각 사진은 기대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야간 셀카입니다. 야간이지만 가로등이 있어서 아주 어두운 환경은 아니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메라 살펴봤고요. 바로 게임은 구동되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로 설명하는 것보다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먼저 브롤스타즈 플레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잘 보셨나요? 브롤스타즈는 굉장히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많이들 즐기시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설정에서 화질은 원활, 에프피에스는 중간까지 설정했을 때 끊김없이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플레이하는 모습 잠시 보도록 할게요. 상태.
Target down! Reloading!
The blue team!
사람들이 많이 모이고 전투를 하는 상황에서도 끊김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았어요. 아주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조금 욕심을 내서 설정에서 화질을 밸런스로 올려봤습니다. 함께 보시면요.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플레이는 할 수 있지만 조금씩 끊깁니다. 그래서 원활한 플레이를 위해서는 굳이 화질을 밸런스까지 높일 필요 없이 그냥 원활로 설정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까 인터넷 웹서핑은 잘 되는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웹서핑 환경 잠시 보여드릴게요. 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뭐 플래그십 제품들처럼 빠릿빠릿하고 뭔가 웹서핑 환경이 쾌적하고 이러진 않습니다. 데이터량이 좀 많은 페이지에 접속하거나 백그라운드에 다른 앱들이 켜져 있는 상황, 이럴 때 좀 버벅거립니다. 계속 반복되다 보면 데미지가 쌓여서 또 짜증날 수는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사운드 궁금하신 분들 스테레오 사운드 원음이랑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들으시는 스피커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Hold on, girl, now wait just a minute. I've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Oh, hold on, girl, now wait just a minute. I've got something to say, you should hear it. Oh.
여기까지 LG Q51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분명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삼십일만 구천 원이라는 출고가를 생각하면 또 누군가에게는 경쟁력 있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선택은 소비자분들이 하시는 거니까 잘 생각해보시고 좋은 제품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